안녕하세요. 북튜버 신유아입니다. 오늘은 진짜 끌어당김의 법칙, 여기가 끝이 아니다를 낭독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기다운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 본서는 지금껏 끌어당김의 법칙에 관한 책들을 수없이 읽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꿈과 목표의 대부분이 왜 실현되지 못했는지, 왜 빈약한 예금 통장과 힘겨운 대인관계와 부실한 건강으로 근근히 살아야 했는지, 왜 정신적 영적으로 공허한 삶을 살아왔는지 그 핵심 이유를 명확히 밝혀주고 있다. 더욱이 이해하기 쉬운 설명과 실용적인 실천 방법, 생생한 사례로 친절히 설명해주고 있다. 린 그라본 특유의 긍정적이고 유머러스한 문체로 끌어당김의 법칙의 핵심 시크릿인 절대 느낌의 법칙은 주류 물리학으로 대두한 양자역학과 심장과학을 비롯한 최첨단 과학들을 통해 사실로 입증되고 있다. 네, 이 뒤에 이렇게 적혀 있네요. 당신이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아왔든 그것은 운명 때문도 불운 때문도 어떤 잘못 때문도 아니다. 린 그라본 지음. 네. 그럼 지금부터 진짜 끌어당김의 법칙, 여기가 끝이 아니다 책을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목차부터 소개하겠습니다. 1부 생각인가 느낌인가, 2부 절대 느낌의 4단계, 3부 절대 느낌의 실천. 그중 저는 2부 절대 느낌의 4단계 1부를 낭독하겠습니다. 69페이지부터 읽겠습니다. 1단계 내가 원하지 않는 것. 어느 날 내가 좋아하는 닐 다이아몬드의 음악을 들으면서 아무 생각 없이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었다. 근데 뱃속에서 무엇인가 작은 덩어리 같은 것, 심각한 구멍이 뚫려 그리 부드럽지 않은 바람이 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내 속 깊은 곳에서 나의 확장된 자아가 내 느낌에 집중하라는 분명한 신호를 보내고 있었다. 그러나 잡히는 것이 없었기에 무시하기로 했다. 그게 큰 실수였다. 내 생각이 헤매도록 내버려 두면서 내가 느끼는 그 분명한 빨간 깃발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은 것이다. 결국 오락가락하던 나의 생각은 마무리 단계에 있던 대출건 하나에 꽂혔다. 그 당시 나는 부동산 담보대출 회사를 차려서 집을 새로 사거나 집을 담보로 대출을 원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대출해주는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쯤 대출건 하나가 마무리 단계에 있었다. 그 젊은 부부의 대출을 마무리하려는 단계에서 해결할 자신이 없는 까다로운 문제가 생긴 것이다.
마무리 단계에서 그런 일이 생긴 것도 문제이지만 더 큰 문제는 이 부부가 이것을 통해 그들의 경제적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상황이었다. 그래서 나의 초점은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것에 100% 집중되어 있었다. 그래서 도처에 펄럭이고 있는 부정적 감정이라는 빨간 깃발을 무시했던 것이다. 그 부정적 에너지의 흐름의 결과는 바로 나타났다. 음악을 열심히 듣고 있는데 카세트 테이프가 꼬이기 시작했다. 3km쯤 더 갔을 때 4차로의 도로가 주간 공사 때문에 막히기 시작했다. 20분쯤 후에는 나보다 더 급한 아저씨가 내 차를 뒤에서 들이받았다. 또 10분쯤 후에는 남아있던 커피를 대출 서류 원본에 쏟았다. 겨우 그 복잡한 곳을 빠져나와 전화를 걸었더니 대출이 거부되었다는 대답이었다. 내가 에너지를 어떻게 흘려보냈는지를 생각하면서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를 알았고 당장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게 되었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그 일련의 사건의 원인은 무엇인가? 단지 우연히 그 불행한 상황이 이어진 것인가? 아니다. 유치원 때부터 우리 모두는 그렇게 주변에 좋아하지 않는 일, 원하지 않는 일에 집중하면서 더욱 악화되는 상황에 무력감을 느낌으로써 우리의 나를 만들어 왔다. 우리는 삶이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외부의 힘에 좌우된다고 생각해왔다. 다시 말해서 좋지 못한 윗사람, 강도, 해고, 독감 등을 자기 책임이라고 여기는 사람이 얼마나 되는가. 또 정부나 경제사정, 가족 또는 시스템이 우리의 삶에서 겪는 나쁜 일의 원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는가. 물론 그중 일부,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는 자기가 책임지려 할 것이다. 그러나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일에 대해 정직하게 책임지려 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이다. 이 세상에는 자기는 부정적인 생각을 절대로 하지 않는다고 장담하면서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자신의 삶은 문제가 없으며 행복하다고 한다. 그러나 바로 이들은 인생을 공평하지 않으며 시련이 가득하고 자기 몫의 고통을 감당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말한다. 하지만 그들은 아주 행복해한다. 원하는 것을 다 얻지는 못하지만 인생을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고 한다. 그래서 그들은 꽤 만족한다. 그들을 향해 나는 어리석은 소리라고 한다. 우리는 부정적인 감정은 어떤 종류의 것이든 조금이라도 흘려보내면서 행복할 수는 없다.
부정적인 것이란 가벼운 짜증에서 정상적인 무감정, 항구적인 두려움까지 모든 것을 포함한다. 그런 종류의 에너지가 흐르는 상태에서는 행복할 수가 없다. 두 가지 서로 다른 외적 결과를 활성화하는 두 가지 진동을 흘려보내기 때문이다. 은밀하게 고통을 겪는 사람들은 분명 희생자이다. 우리 대부분이 한두 번은 우리가 겪는 세상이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의 결과라고 생각했다. 우리는 모두 그랬거나 지금 그러고 있다. 그것은 우리가 피해자 신화를 얼마만큼이나 선택하는가 하는 문제이다. 그러나 우리는 거기 머물 필요가 없다. 일단 이 자력이 활동하는 것을 진정으로 보기 시작하기만 하면 우리의 삶은 운이나 운명, 환경, 부유한 가족 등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에너지 흐름에 따라 결정된다는 명백한 증거를 무시하기 어렵게 된다. 수십 년 동안 무엇이 문제인가 질문하면서 우리가 좋아하지 않고 원하지 않으며 고치기를 원하지 않던 세상에 집중해왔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그런 많은 시련을 당해왔다는 것이 이상하게 여겨지지 않을 것이다. 자신의 근원적 에너지와 그토록 단절되어 있으면서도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 얻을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요는 이것이다. 계속해서 환경의 희생자로 살아가면서 끝까지 모든 것, 모든 사람이 잘못된 것에 집중하면 결코 원하는 삶을 얻을 수 없다. 그렇게 되면 단 한 가지, 즉 우리가 간절히 바꾸기를 원하는 일만 계속될 뿐이다.